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전라남도 순천의 중앙로입니다. 지금은 순천도 신시가지가 형성되어 있지만 바로 이 일대가 구시가지입니다. 바로 이 중앙로에 순천문화재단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화재단 앞으로 작은 비각이 세워져 있고 그 안에 비가 세워져 있죠. 지금도 중앙로에는 많은 차들이 다니고 있습니다. 이 작은 보호각 안에 세워져 있는 이 비는 팔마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8마리의 말과 관련된 비라는 거죠. 최근에 보물 2122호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고려사 열전에 관련된 내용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고려 충렬왕 때 승평 부사였던, 그러니까 순천이 옛 지명이 승평이었는데요. 바로 승평 부사였던 최석이라는 인물이 있었는데, 이 최석의 청렴함을 기리기 위해서 승평부에 살았던 사람들이 석비를 건립했다고 합니다. 관련 기록에 의하면 당시 승평부에는 수령이 교체되면 말 8필을 이전 수령에 기증하는 관례가 있었는데, 최석이 비서랑의 관직을 받아서 개성으로 떠난 후에도 자신에게 기증받은 말과 또 자신의 말이 승평부에 있을 때 낳은 망아지까지 돌려보냈다고 합니다. 이후에 승평부에서 임기를 마치고 떠나는 수령에게 말을 바치는 폐단이 없어졌고요. 또 순천부에 살았던 백성들이 이러한 최석의 청렴함과 공덕을 기리기 위해서 팔마비를 건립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록에 의하면 고려 충렬왕 때인 1308년에 처음 세워졌는데 1300년대 초반에 쓰러져 있던 것을 1365년경에 중수를 했고요. 애석하게도 1597년 정유재란 때 크게 훼손됐다고 합니다. 이후에 순천 부사로 부임해온 이수광이라는 인물이 1617년에 다시 건립해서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앞면에는 팔마비라고 아주 크게 글씨가 새겨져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 뒷면에는 이수광이 찬한 음기가 새겨져 있는데, 첫머리에 이수광이 동국여지승람을 열람하다가 최석의 팔마비에 관한 일을 보고 그를 사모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시 이 비를 새롭게 세워서 표본이 되게 했다고 합니다.
예, 어쨌든 부분적으로 파손되었지만 비교적 보존 상태가 양호하다고 할 수 있고요. 특히 비좌는 연화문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원래의 것에다가 다시 세운 건지 아니면 뭐 새롭게 비좌를 마련해서 세운 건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연화문이 새겨진 비좌 위에 팔마비라고 크게 새긴 그런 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선 후기에 아주 많은 비들이 세워지는데 이처럼 특정한 인물을 현창하고 또 모범이 되게 하고자 하는 이런 비들도 많이 세워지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석비의 건립 유래가 비교적 구체적으로 전하고 있고요. 또 석비의 건립 목적도 청렴했던 지방관을 현창하고 관리들의 본보기가 되게 하고자 세워진 비라는 점에서는 역사성이 아주 높은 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화재도 보는 사람에 따라서 그 가치와 의의를 다르게 평가할 수 있고요. 또 여러 가지 사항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문화재 지정은 참 어려운 일이기도 합니다. 또한 최근에는 문화재 지정에도 우리 사회의 어떤 화두인 형평성과 공정성 등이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문화재 지정은 아주 복잡하지만 몇 가지 대원칙이 있는데요. 원형, 원위치 원칙, 그리고 완전성과 진전성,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뭐 역사성, 학술성, 예술성 이렇게 여러 가지 사항들을 고려해서 여러 연구자가 관여해서 지정 여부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저도 이런 문화재 지정에 많이 관여하고 있지만 참 어렵고 또 복잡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안타깝고 어떤 때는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하는 그런 때도 있습니다. 어쨌든 문화재 지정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소유자가 원인 행위를 해야 이루어집니다. 다시 말해서 소유자가 문화재로 지정해 달라고 공식적으로 요구해야 문화재 지정을 위한 행정 절차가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죠. 그렇지 않을 경우는 아무리 중요하고 뭐 귀하고 가치가 있다고 평가를 하더라도 아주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문화재 지정 행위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나라가 민주주의 국가이고 사유재산이 보장되는 사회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저도 개인적으로 그나마 문화재로 지정해야 관심을 갖고 보존된다는 측면에서는 문화재 지정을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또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어쨌든 다만 순천 팔마비는 국가지정문화재인 보물로서 가치가 충분하고 진정성이나 역사성을 보면 뭐 저도 개인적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다만 진정성이나 역사성 이런 걸 제외한 상태에서 현존하는 팔마비 석비 자체의 어떤 상태와 양식, 그리고 취석수법과 조형 기법, 그리고 조선시대에 건립된 수많은 다른 석비와의 어떤 상대적인 비교, 이렇게 다양한 관점에서 접근했을 때에는 형평성이나 공정성에서 다소 떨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팔마비와 유사한 다른 조선시대의 많은 석비를 보물로 지정해 달라고 했을 때 그때는 형평성이나 공정성 등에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기를 기원을 합니다. 어쨌든 순천 팔마비는 사례가 드물고요. 또 역사성이 높은 것은 분명합니다. 다만 비의 치석 수법과 양식만을 가지고 조선시대의 다른 석비와 비교해 봤을 때는 논란의 소지가 있다는 겁니다. 예, 어쨌든 현재 문화재청에서 지정 관리하고 있는 국가지정문화재인 보물로 지정되었고, 또 이 팔마비가 순천시에서 갖는 역사적 상징성은 높은 비이기 때문에 앞으로 관리가 잘 돼서 표본이 되었으면 합니다.